그 다음에 붕우유신이라고 그래요. 붕우유신. 이 친구 간에는 혹은 도반 간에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요. 믿음. 믿음. 믿음이 뭘까요? 예. 요거 믿음은 먼저 하라 소리야. 먼저. 먼저 하라. 이게 믿음이에요. 자기는 먼저 안 하면서 야야 네 해라 이러면 믿음이 생기겠어요? 믿음이란 말은 오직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그 속에 책임이 들어있어요. 책임. 이게 믿음이에요. 신뢰하지 못하면 어떻게 믿음이 생기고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어요? 절대로 안 생겨요. 그래서 가족 간에도 안 좋고 뭐 욕 들음을 일이 있으면 그때 총대를 매는 사람이 그분이 제일 어른이에요. 근데 아버지가 자기 자존심 세운다고 꼭 안 좋을 때는 마누라 보고 네가 나서서 해라 이라고. 예. 그럼 그 집에는 마누라가 어른이란 거예요. 이걸 알아라. 친구 도반이 뭐냐? 안 좋은 일은 자기가 총대를 메고 다 뒤집어 쓰고 뭐 먼저. 그게 신뢰라는 거야. 오늘날에 맞게 우리가 붕우유신을 해석하라. 의리가 있어야 된다. 그래 보증서주가 쫄딱 망해. 이게 의리인 줄 알아요. 어? 친구 간에 보증 써서 쫄딱 망해 의리냐? 그게 아니네. 신뢰 없는 친구에게 보증 서주면 안 된다. 그게 신이에요. 신. 책임지지 않는 친구에게는 뭐 내가 신의를 지키면 안 된다는 거지. 내가 먼저 책임 보이고 신뢰를 해서 신을 똑바로 해석해라는 거지.